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어, 어제 그제 칠월 칠일, 팔일 에, 절세설계 컨설팅 책으로 열 시간 에, 직강을 했는데, 에, 그때 제가 그 생애 주기별 소득 현황과 한계세율 내용에 대해서 에, 유튜브에 강의 올린다고 약속을 해서 에, 오늘이 칠월 구일, 에, 목이 아직 다 가시지 않았는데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가 많이 오고요. 자, 카페 자료 올려놨고요. 에, 김창영세무사의 보물창고 <laughs> 들어가시면 네, 제가 올려놨습니다. 예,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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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의 자료 유튜브 여기 메뉴에 올려놨고요. 여기 보시면 예, 생애 주기별 소득금액 및 한계세율 현황 들어가 보시면 엑셀 파일하고 엑셀 파일에 있는 어, 퇴직소득 산정하는 거에 대한 엑셀, 에, 십일 년 이전 입사자, 어, 십이 년 이후 입사자 구분해서 해당하는 분, 에, 선택하셔서 퇴직금 관련된, 에, 지급액 그리고 이제 세액 요거 산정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다운 받으시고요. 어, 저는 다운 받아놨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현행 세율 표시해 놨어요. 여기 보면 이제 종합소득세율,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에다가 주민세, 뭐 건보료 이렇게 포함했을 때 합계 부담률 표시했고요. 상증세 세율, 그다음에 법인세 세율 이렇게 표시했고, 자, 주식가치 약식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증여세 신고나 뭐 세무용으로는 별도로 평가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의사결정할 때 우리 비상장 기업들은 뭐 사실 장부가액으로 하더라도 뭐 크게 세무조정사항이 없기 때문에 어, 의사결정에 큰 변동 있지는 않을 거고요. 그래서, 어, 재무상태표 구성 내용 보시고 뭐 오래전 취득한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어, 시가평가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차이가 좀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에, 기본 평가 모형 돌려서 평가를 하시는 게 맞고요. 하여튼 요거는 간략하게, 음, 순자산하고 상계전 손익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손익계산서로, 그러니까 세무상 손익이 아니라 회계상 손익으로 그냥 대충 평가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주식가치 평가하고 주당 십칠만 육천 원 정도 나오는 그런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속재산 관련돼서 이 주식가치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상속재산이 나중에 되겠죠. 이제 그 중에 뭐 가업상속을 염두에 둔다고 하더라도, 가업상속공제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여기 보면 예, 비업무용 관련된 업무 무관 자산에 대해서는 어, 가업상속공제가 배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 현황을 조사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비사업용 토지, 뭐 이렇게, 어, 임대부동산, 어, 뭐 대여금 뭐 등 등등 이렇게 현황 조사하셔가지고 대충 볼륨이 얼마인지 파악하시고, 네, 그러면 총 자산이 이렇게 되고 업무 무관이 이렇게 되고 가업상속공제 금액과 배제 금액을 산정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기업은, 기업은 가업승계 내지는 가업상속공제 특례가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은 일반 상속으로 가기 때문에 어, 차후에 상속세 리스크를 에, 진단하려고 하면 일반 상속재산 현황도 조사를 해야 되겠죠. 뭐 부동산, 예금, 뭐 주식 등 이렇게 확인하시고, 창업자금 특례 뭐 적용된 게 있다고 그러면 이건 기간 관계없이 상속세에 가산되니까 이런 현황도 파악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이제 각자 어 여러분들이 해당 클라이언트의 어떤 그 재산 구성 내지는 에, 현황에 따라서 이 엑셀은 조금씩 변형하시거나 이런 내용들은 에, 변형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기초 데이터를 반영해서 이제 여기 보면 생애 주기별로 예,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은퇴하기 전 단계, 경영하는 단계의 소득 현황 또 조사해야 되고요. 그래서 사업소득이 얼마이고, 아, 이자소득이 얼마고, 배당이 얼마고, 근로소득이 얼마인지 이렇게 조사하셔가지고, 어, 지금 요, 요, 요 과표, 요, 요 과표가, 어, 적용되는 한계세율 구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상황 보셔가지고 오억 초과 부분인지 십억 초과 부분인지 파악하셔가지고 한계세율 구간이 어디인지 진단하시고, 별도 엑셀 파일로, 어, 작업하셔가지고 퇴직금이 얼마인지, 퇴직소득세가 얼마인지. 자, 퇴직소득은 건강보험료를 부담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실효세율은 십육 퍼센트일지라도, 어, 건보료 효과 요, 요 칠 점 공구 퍼센트를 빼게 되면, 어, 십억을 지급받을 때도 약 구 퍼센트의 세부담밖에 안 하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은퇴 후에 예상, 아, 노후 대비 노후 자금 어떤 규모 이런 것들을 파악하셔가지고 볼륨이 얼마인지 파악하시고, 자, 그때 한계세율이, 어, 어느 정도 부담하게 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앞에 보셨던 요, 요 삼 번 시트에서 계산했던, 어, 가업상속공제로 상속세를 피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배제되는 부분과 일반 상속으로 해서, 어, 부과되는 상속세, 예, 그래서 여기 산식 걸려 있습니다. 요 재산, 요 재산에 대해서, 어, 예상 상속세가 사십구억이 나온다. 이제 그럴 때, 에, 상속세 부담한 한계세율이 오십 퍼센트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전 생애에 걸쳐서, 자, 경영하는 단계에, 어, 내 소득에 대해서 지금 부담하는 세율, 은퇴할 때 퇴직금이 부담하는 세율, 그 다음에 은퇴 이후에 내 소득에 대한 세율, 그 다음에 상속시 세율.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 생애에 보시면 이게 다 오십 퍼센트대 세부담을 하고 있죠.
하고 있고, 어, 이 퇴직금만큼은 정말 대단히 파워풀하죠. 세율 면에서. 어, 그, 그 분류과세 하게 돼 있고, 어, 연분 연승법으로 계산하다 보니까 십억을 받더라도 건보료 효과 감안하면 구 퍼센트 세부담을 하는 굉장히, 예, 중요한 소득이 되겠죠. 그래서 이 소득은 우리가 이제 어떤 전생에 걸쳐 진단한다 그러면 어디를 줄이고 어디를 늘리고 뭐 어디를 줄이고 어디를 늘리고 이런 부분들을 이걸 보고 한번 이렇게 전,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진단하는, 예, 그런 도구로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내가 내 클라이언트의 이 소득 현황이나 재산 현황을 보고 어디를 얼마만큼 줄이기 위해서 어떤 거래를 우리가 제한하고, 어, 이래야 될지를 막 그림이 막 생각나셔야 돼요. 예, 이걸 보고 한참 들여다보고 있는데 아무 생각도 안 난다. 그러면 공부를 좀 더 하셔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제가 볼 때 이게 이, 이렇게 많으면 만약에 대표가 내 클라이언트가 김세무사 나 이렇게 반씩 세금 내는 거 싫으니까 전 생에 걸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세부담하게 당신이 안을 짜봐 라고 하면 어, 네 하고 어, 짤 수 있는 정도의 내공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여기서 지금 이, 이 경영기간과 은퇴 시점 그리고 노후기간 그리고 이제 상속 관련돼 가지고 몇 가지, 몇 가지 절세 내지는 비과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하여튼 각자 상황에 맞게 요건 이제 적절하게 활용하시고, 지금 요 부분에서 자, 지금 경영 단계에서 우리가 절세 한번 얘기를 해본다 그러면, 자, 이 근로소득, 지금 근로소득이 아이고 막 천둥 치고 난리가 났네요. 자, 근로소득이 지금 사억인데 이 규모가 우리가 이제 소득 유형에 대한 어떤 그런 플랜 차원에서 보면 이게 당, 회사의 경영, 경영 이익 대비 이게 적절한 규모의 근로소득인지 어, 진단이 필요할 테고, 그리고 이제 절세와 관련된, 어, 우리가 이제 안을 뭐 제안한다고 그러면 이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 내용을 한번 진단을 하셔가지고, 어, 뭐 소득공제가 되는 뭐 연금 상품 이런 것도 누락 없이 다 가입이 돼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진단할 수 있겠죠. 음. 자, 그리고 회사에 내는 법인세 부분, 법인세 부담과 관련해 가지고는, 어, 뭐 예를 들면 보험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뭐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게 경영인 정기보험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경영인 정기는, 어, 납입 단계에서는 법인세를 덜 내는, 다 비용 처리가 돼서, 어, 납입 단계에서는, 에, 법인세 덜 내게 하는 절세 효과가 있게 되죠. 네, 그래서 전체 기간을 보면, 어, 정기보험 나중에 해약을 전제로 뭐 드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컨셉이겠죠. 어, 회사를 경영하는 기간 동안 정기보험을 가입해서, 어, 전부 다 보험료로 비용 처리를 하고, 일정한 시점, 해약연금이 꼭지인 점에 이제 그걸 해약해서 퇴직금 재원으로 사용한다든가 이런 플랜을 저희가 진행하는 것이니까 해약할 때는 입금이 되, 되지만 어, 납입 단계에서는 절세가 되는 절세 효과가 이제 생기게 되겠죠. 전체 기간을 놓고 보면 과세 이연 효과일 테고 납입 단계의 특정 연도만 보면 법인세 절세 효과가 분명히 있죠. 예. 그러니까 절세라고 하면 뭐 사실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죠. 왜냐하면 정기보험 플랜은 일정한 기간을 우리가 전제로 전체 기간의 어떤 플랜을 진행하는 개념이니까 어, 절세라기보다는 예, 절세 효과, 그러니까 납입 단계는 절세 효과, 예, 그리고 전체 기간을 보면 어, 법인세 과세 이연 효과가 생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당소득 관련돼 가지고 이 배당소득이 지금 대표이사의 배당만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하게 될 텐데, 이제 실제 우리가 이제 그 플랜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회사의 지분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하시고 진단하셔서 지분 구조가 적절하게 돼 있는지, 이 배당소득을 더 오히려 또 분산, 어, 뭐 해야 될 뭐 필요는 있는지 등의 진단이 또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정관, 이 퇴직소득 관련돼서는 정관이 어, 제대로 규정이 되어 있는지, 이제 그리고 이 퇴직소득 볼륨이 뭐 적절한 건지, 노후자금으로 충분한 건지 등을 어, 진단해서 이게 너무 이제 적다고 하면 어, 높이는 어떤 정관 변경 내지는 이런 의사결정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 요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약간 우리가 비과세 규정을 조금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험상품 관련된 비과세, 자, 보험차익 비과세 관련 내용을 잠깐 볼게요. 자, 슬라이드 쇼로 보겠습니다. 자, 보험계약과 자, 비과세 내용인데요. 일단 보험차익은 어, 납입보험료를 초과하는 보험금을 받은 게 보험차익이 되고, 어, 현행 소득세법에서는 이걸 이자소득으로 과세를 하게 돼 있죠. 자, 자세히 안 볼 거예요. 그냥 대충 볼게요. 나중에 강의 교안 따로 찍어서 계속 올릴 거거든요. 이제 그때 그 자세히 할 거고요. 자, 보험계약을 하는데 법인이 계약자다라고 하면 어떤 경우에도 법인세가 과세가 됩니다. 예. 법인 계약, 그러니까 보험계약을 법인을 계약자로 하면서 비과세 얘기했다. 그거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어떤 경우든 법인세 비과세는 없다. 입니다. 자, 그럼 비과세는 네, 개인인 계약일 때 비과세가 있습니다. 어, 보험계약을 계약자가 개인으로 했을 때 비과세가 있고요. 자, 비과세는 현행은 네 가지가 비과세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과세입니다. 자, 보험자 비과세는 개인만 가능하고요. 자, 첫 번째 사망보험금 비과세합니다. 자, 사망보험금. 우리가 어, 상속세 재원 마련 플랜을 진행하게 될 때 자부자 계약을 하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인인 어, 자부, 그러니까 자녀를 계약자 수익자라고 하고 피보험자를 부모로 한 어, 자부자 계약을 해서 나중에 사망보험을 지급받게 되면 소득세가 비과세가 되고, 어, 상속세도 과세 안 되면서 재원 마련 기능을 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어, 은퇴 단계 내지는 뭐 차후에 먼 미래에 상속을 대비한, 어, 그런 비과세 플랜으로서 기능을 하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종신형 연금보험 계약이 또 비과세입니다. 몇 가지 요건이 있죠. 오 세, 오십오 세 이후로부터, 어, 연금으로 지급받아야 되고요. 음, 연금 외 형태로 지급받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기대수명 연수 이내에서 보험기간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도 해지할 수 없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소득세가 비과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어, 소득세 비과세의 별개로 부모의 입장에서 뭐 내, 내 재산을 지키는 뭐 그런 수단으로도, 어, 이행이 되기도 합니다. 뭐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저축성 보험계약이 비과세입니다. 일억입니다. 일억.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즉시연금, 이걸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즉시연금이 일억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요. 예전에 이게 금액 제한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많이 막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이 또 비과세가 됩니다. 납입기간 오 년 이상 해야 되고 매월 납입하는 기본보험료가 똑같아야 되고요. 그리고 자, 월별로 백오십만 원 이하까지만 비과세를 해줍니다. 이것도 예전에는 금액 제한이 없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다 막혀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삼 일, 아니 십삼 일이란다. 삼십 일 이전에 에, 체결된 계약인 경우는요, 금액 제한 없이 비과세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가입한 사람들은 보험의 복리에 대한 비과세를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었겠죠. 자, 어쨌든 지금은 자, 백오십만 원 이하의 보험료만 비과세가 됩니다. 자, 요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계약은 우리가 생애 주기별로 어떨 때 의미가 있는 그런 제한이 될까요? 음? 볼까요? 요거 관련돼 가지고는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배당소득 관련돼 가지고 대표가 받는 배당소득도 있지만 우리가 지분 설계를 하게 되면 어, 배우자나 자녀들 명의의 지분 구조를 세팅을 해가지고 매년 자녀 명의로 배당금을 지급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 어린 자녀라고 그러면 당장 어떤 목적 자금으로 쓰기보다는 어, 일정 기간은 이, 이 자금을 누적해서 이제 불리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기도 되기 때문에 이제 그때 여기 보시면 요거 예, 월 백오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어, 월 저축성, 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을 해가지고 오 년 이상이니까, 예, 오 년 동안, 어, 비과세를 받-, 받으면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월 백오십이면 연간이면 천팔백만 원이니까 배당 규모에 따라서 한 이천 정도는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 계약을, 어, 제한하거나 뭐 가입을 하면 장기적인 어떤 그런 목적 자금 마련에 굉장히 유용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요거를, 어, 제한하는 게 필요하고, 요 종신형 연금 보약, 보험 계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책 페이지입니다. 참 광고해야 되네. 광고 까먹었네. 자, 이천이십삼 절세설계 컨설팅. 네, <laughs> 네. 칠백사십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요 종신연금부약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생애주기부를 보면 이것도 이제 비과세잖아요. 소득세가. 여기 보시면, 자, 퇴직금을 받게 되잖아요. 이 퇴직금을 받게 되면 이 자금에 대한 뭐 니즈를 클라이언트로부터 이제 파악을 해야 되겠죠. 뭐 대표가, 어, 퇴직금을 여기서는 십억이지만 실제로 뭐 이십억일 수도 있고 삼십억일 수도 있어요. 자, 뭐 이십억, 삼십억을 받게 되면 뭐, 뭐 한 뭐 십억 정도는 어디 양평 근교에 멋진 전원주택 하나 뭐 지-, 사거나 짓고, 어, 나머지 금액에 대한 어떤 그런, 어, 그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제안하는 게 효과적일 수도 있겠죠. 비과세가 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종신형 연금보험 계약, 그리고 이제 사망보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기 보면 요 상속세 재원 마련을, 어, 소득세가 비과세 되면서 상속재산도 제외되면서 이 상속세를 낼 수 있는, 어, 그런 금전으로서 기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전 생애별로 이런 소득 현황을 파악해서 이렇게 크게 한번 전체를 아우르게 볼 수 있게끔, 어, 한계세율 구간을 구분해 놓고, 어, 어디를 늘리고 어디를 줄이고 각 단계별로, 어, 어떤 절세 내지는 비과세, 에, 내지는 이런 부분들 저희가, 어, 검토해서 제안할 수 있을지를, 에, 이걸로 활용해 가지고, 에, 현장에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특이한 점은 여러분, 여기는 보면 다 재산이거든요. 소득이고 소득금액의 개념인데 요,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빠져 있네요. 요거는, 어, 상속세 대상이 되는 재산이 아니죠. 왜 안 먹히지? 아이고. 자, 요거는 세금이죠. 세금. 다른 거랑 틀리죠. 요거는 세금입니다. 세금. 그러니까 이, 이 금액을 준비를 해야지만 온전히, 온전히 이런 재산들이 지켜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적절히 잘 활용하셔서 실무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